여러분 안녕하세요. 식품위생학 이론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목요일날 들어있는 2시간짜리 수업은 이론 중심의 수업이 되겠고요. 화요일날 들어있는 1시간짜리 수업은 식중독 발생에 대한 실례를 우리가 뉴스나 뭐 이런 자료를 보면서 문제풀이를 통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수업 시간 전에 제가 영상들을 몇 개 이렇게 드리는데요. 그 공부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먼저 영상을 예비 학습으로 보내드렸습니다. 그 공부라는 게 한 번 듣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자꾸 들어야지만 되고, 그 다음에 오늘 보셨다시피 영양사 시험을 본다던가 뭐 위생사 시험을 볼 때 필요한 위생에 관한 그런 문제풀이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 공무원 공부를 하고 싶다거나 뭐 미래에 뜻이 있으신 분들은 좀 참고를 해 보시라고 제가 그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어떠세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죠? 그런데 이제 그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정해진 그 문제를 풀어야 되고 정해진 시간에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부분을 또 시험 문제에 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그런 시험 문제에 나오는 문제들 역시 제 수업 시간에도 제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것이 중요한지 이렇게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시험 준비를 하거나 이럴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 나눠드린 이 handout에도 공부를 쭉 하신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문제풀이가 있어요. 빨간색으로 문제풀이 되어 있는데요. 이 문제를 항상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를 풀으실 때 다른 데다 풀지 마시고 이 자료에다가 그냥 이렇게 풀어주세요. 예, 보시고, 그래서 이 자료 자체를 저장하고 계셨다가 나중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공부하기가 쉽지만은 않잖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그 강의를 듣고 바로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학습의 성취도를 스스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제 그 식품 그 위생학 시간에서 미생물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생물이라는 과목을 따로 배우지 않기 때문에 제가 미생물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미생물들이 일으키는 그런 식중독에 대해서 공부를 해 나가는 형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미생물이 있고 미생물의 종류에 대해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발육 조건, 미생물이 어떤 데서 자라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생물 하면 생물 그러면 살아있는 생명이 있는 물체를 얘기하는데요. 살아있는 생물체 중에서도 아주 작은 거, 이게 미자가 작을 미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눈으로, 우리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고 현미경으로만 봐야 되는 거가 이 미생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눈으로 나는 미생물을 봤다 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본 사람 있긴 있죠. 뭐를 봤을까요? 곰팡이를 봤을 거예요. 곰팡이는 미생물 중에서도 가장 사이즈가 커서 우리 눈에 보이거든요. 곰팡이는 막 이렇게 꽃처럼 피잖아요. 민들레 왜 홀씨처럼 피는데, 곰팡이만 유독 크지 세균이 눈에 보인다, 바이러스가 눈에 보인다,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가 왜 위험하냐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 바이러스에 의한 거기 때문에 필터로 잘 걸러지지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스크를 하더라도 그 안에 있는 필터가 굉장히 좋아야지만 그 균을 걸러낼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미생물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현대에 발생되고 있는 질병에 대해서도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우리의 그 사람의 종말은 어떤 학자는 이렇게 미생물을 통해서 어떤 질병이 도를 것이다. 그래서 이 질병에 의해서 인간들이 다 감염이 돼서 생명을 잃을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한편 보면 지금 그런 말이 맞는 것도 같은데, 이런 미생물들이 집단 생활하면서 사람들이 모여 살기 때문에 전염이 쉬운 거예요. 아파트에서 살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같은 물을 먹고 있고 같은 공기를 마시고 살기 때문에 굉장히 이 전파력이 빠르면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만약에 옛날 시대처럼 원시 시대처럼 이게 뚝뚝 떨어져 살았다면 아마 전파가 어려워서 지금 상태처럼 되지는 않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다가 이게 국내뿐만이 아니라 지금은 이제 그 비행기 항공산업이 발달되고 모든 사람들이 이제 해외 여행이나 다른 나라와 교류를 하면서 지내기 때문에 전파가 굉장히 쉬워졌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런 질병이 지금 돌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문명의 발달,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집단 생활, 거기에서 특별하게 변종이 만들어진 어떤 미생물에 의해서 우리가 질병에 걸리는 거죠. 근데 이 그 생물체가, 질병을 일으키는 물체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게 굉장히 위험한 거죠. 정말 우리가 눈에 보이면 이거를 뭐 없애거나 뭐 죽이거나 뭐 하는 방법을 쓸 텐데 눈에 보이지 않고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더 무서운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미생물이라는 게 그래서 위험한 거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미생물이라고 하면 나쁜 것만 있냐? 그렇진 않아요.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고 있지만 우리 한국의 김치가 또 바이러스를 죽인다 뭐 해가지고 중국에서 김치를 많이 만들어 먹고 있다, 뭐 미국에서도 김치를 먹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김치에도 이제 그 미생물이 관여하죠. 그래서 김치를 담으면 얘가 맛도 변하고 색깔도 변하고 향도 변하잖아요. 그런 거는 미생물에 의해서 변화를 가져온 거죠. 세균류가 이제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우리 몸이 좋아지는 상태, 사람들이 질병을 일으키지 않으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향과 맛과 어떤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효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김치가 썩었다라는 말은 안 쓰죠. 김치가 발효되었다 라는 말을 쓰고요. 우리 된장이 발효되었다, 간장이 발효되었다, 술이 발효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빵이 발효되었다. 다 뭐예요? 미생물이 작용을 해서 변화를 한 건데 그 변화가 사람한테 좋게 변했는가 아니면은 그 변화가 사람한테 나쁘게 변했는가에 따라서 우리가 이거를 좋게 되었을 때는 발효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나쁘게 되었을 때는 부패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식품이 변했다 해서 변질되었다 뭐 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미생물이라고 하는 것은 육안으로 관찰되지 않는다. 그래서 뭘로만 볼 수 있다? 현미경으로. 예, 몇백 배로 확대해서 예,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현미경이 발달하면서 우리가 미생물이라는 거를 알게 됐고요. 파스테르가 이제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식품의 부패에 관여하는 거, 아까 얘기했듯이 고기가 썩게 만드는 거, 또는 어떤 음식물이 그 음료수가 썩게 만드는 거, 밥이 상하게 되는 거, 떡이 곰팡이가 피는 거, 이런 것들은 이제 부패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발효되었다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좋게 되었을 때 발효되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식품과 함께 입으로 들어와서 이제 질병을 일으키느냐 일으키지 않느냐, 예, 그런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미생물들은 어디서부터 오느냐? 흙 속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물, 대기, 동식물 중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밭에서 일하고 오면 손을 씻잖아요. 흙이 묻어서 지저분하기도 하지만 흙 속에 미생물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물에도 들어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그 수돗물 다 뭐예요? 염소로다가 소독한 물을 먹고 있잖아요. 그래서 물속에도 들어있고요. 우리 공기 중에 아까 얘기했듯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것은 공기 중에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미생물들이 이제 식품을 제조하고 가공하고 조리 포장할 때 오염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음식을 만들 때 조리를 할 때 손으로 이렇게 묻힌다. 예, 겉절이를 묻힌다. 그러면 손에 어떤 균이 붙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음식물에 붙겠죠. 그래서 조리하는 사람 항상 손을 깨끗이 해야 되는 이유가 손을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은 오히려 그냥 이 맨손이 위험하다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다 비닐 장갑을 끼던 뭐 고무 장갑을 끼고 조리를 하잖아요. 그렇게 되고 있고요. 가공 포장 중에 이렇게 오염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병원성을 일으키느냐 병원성을 일으키지 않느냐에 따라서 병원성과 비병원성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식품이 부패나 변폐의 원인이 되는 것, 유해한 것과 사람한테 해를 끼치는 것과 그 다음에 발효, 양조 등 유익하게 변하는 것, 이거를 발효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미생물의 종류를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세균이라는 것이 있고요, 곰팡이라는 것이 있고, 효모라는 것이 있고요, 리케차, 바이러스, 스피로헤타, 조류, 뭐 원생동물 이렇게 나누는데요. 세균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뭐 무슨 세균, 그러죠? 질병을 일으키는 세균들이 많죠. 그래서 이런 세균들은 모양이 동그랗게 생겼거나 간근 기다랗게 생겼거나 이렇게 꼬인 모양, 나선균으로 생겼거나 이렇게 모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현막에 아포가 있거나 편모가 있느냐 이런 얘기인데 꼬리가 있느냐 꼬리가 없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분열 증식한다. 무슨 얘기냐면 얘가 하나가 점점점 얘가 몸 사이즈가 커지면서 이 안에서 둘로 쪼개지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딱 떨어지는 거. 예, 이거를 분열 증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곰팡이가 있는데요. 진균류를 총칭해서 이제 곰팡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얘들은 보면 포자가 있는 경우도 있고 포자가 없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독소를 만들어 인체에 해를 끼치는 것도 있지만 이 곰팡이는요, 누룩이나 메주 등에 우리에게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메주 보게 되면 막 곰팡이가, 하얀 곰팡이가 막 폈거든요. 그런데도 우리가 그게 독이 들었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장을 담아서 먹잖아요. 근데 가끔은 검은 곰팡이가 펴서 그게 독을 일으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메주를 살 때 잘 띄운 메주, 발효가 잘 된 메주를 사야 된다. 육안으로 봤을 때 검게 곰팡이가 핀 것은 사면 안 되죠. 하얀 곰팡이가 핀 거는 건강에 좋은 그런 곰팡이 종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효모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마 빵 효모 들어보셨죠? 빵을 발효시킬 때 관여하는 것이 이 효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효모는 구형과 타원형, 그 다음에 난형 이렇게 길게 생겼고요. 얘는 어떻게 했냐면 증식을 이렇게 큰 덩어리가 있고요. 여기서 싹이 하나 자라나요. 이렇게. 예, 싹이 이렇게 이렇게 자라나서 얘가 점점점 이렇게 커져요. 이렇게. 예, 커져가지고 얘가 똑 잘라지는 거죠. 예, 세포는 가운데서 이렇게 나눠지는 거지만 얘는 싹이 나서 잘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출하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술빵이라고 하시나요? 증편이라고 하는 떡을 만들 때도 쓰고 있고요. 술 발효할 때도 사용되고 있고요. 빵을 발효할 때도 사용하는 것이 이 효모입니다. 이스트라는 거. 예. 그 다음에 리케차라는 것이 있습니다. 세균과 바이러스의 중간에 속하는 형태인데요. 원형, 타원형, 아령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handout 지금 보고 계신가요? Handout 보면서 같이 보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러스는 이제 크기는 작고, 예, 세균 여과기를 통과하고 경구 전염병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우리가 물을 그 정수기를 통해서 걸러 먹잖아요. 그래도 바이러스는 제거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정수기의 필터가 굉장히 중요한데, 예, 오랫동안 갈아주지 않으면 거기에 이제 균들이 자라게 돼서 우리가 오히려 건강한 물을 먹는 것이 아니라 균에 오염된 물을 먹을 수도 있는 경우입니다. 스피로헤타도 있고요. 일반적으로 세균류에 넣기도 하지만 엄밀히 따져서 단세포 생물과 다세포 생물의 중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조류라고 해서요, 엽록체를 가진 그런 식물의 세포를 얘기합니다. 이렇게 뭐 이끼 비슷한 거. 예, 여러분들 왜 물 오래 두면 그 안에서 이렇게 녹색으로 변하면서 뭐가 생기잖아요. 예, 그런 종류. 그 다음에 원생동물이라고 하는 것은 동물 가운데 가장 간단한 것으로 단세포이고 활발한 운동성이 있으며 병원성을 가진 것으로 이질 아메바, 말라리아 원인균. 그래서 여러분들 말라리아 원인균 어디에 들어있어요? 모기에 있죠? 예, 모기. 예, 그래서 모기가 있는 여름철에 말라리아에 의해서 우리가 학질이라고 하는 그런 병에 걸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그 모기의 유충에 그런 들어있는 그런 균도 있습니다. 자, 잠깐 쉬어야 되겠습니다.